반쪽짜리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우리가 읽은 역대하 24장은 요아스 왕의 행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모든 왕들은 이 역대상하 또 열왕기상하에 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많이 돼 있어요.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. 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산당은 남겨뒀다. 이것은 하지 않았다. 또는 아예 부정적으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, 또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, 이런 표현들로 이 왕의 업적이 표현되었습니다. 왕으로서의 업적보다 업적, 어떤 일을 행하였느냐, 큰 일을 행하였느냐 보다도 그 기준점이 여호와 보시기에 어땠냐, 그것이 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요. 그런데 요아스 왕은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여호야다가 세상에 나는 모든 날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했습니다. 그의 행적은 분명 훌륭한 부분도 있었어요. 요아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을 보수했어요. 성전 수리를 할 뿐만 아니라 이전 왕들에 의해서 바알의 전으로 옮겨졌던 성전 기구, 금그릇, 은그릇들을 다시 만들고 보수하였습니다. 그리고 그 성전에서 항상 번제를 드렸다고, 다시 번제가 시작되고 항상 드렸다고 했습니다. 참 귀한 일들을 감당했지요. 그러나 그 번제도 요아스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에 라고 표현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14절에 보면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 날마다 보수된 여호와의 성전에서 번제를 드렸다라고 했습니다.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. 그는 결국 여호야다가 죽은 후 더 이상 여호와를 섬기지 않고 예배드리는 일도 그만두고 아세라 우상들과 그 밖의 우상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. 그의 신앙은 반쪽짜리 신앙이었고, 그의 개혁도 반쪽짜리였고, 그의 리더십도 반쪽짜리 리더십이었습니다. 그와 같이 반쪽짜리 신앙이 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이 요아스를 보면서 어떤 믿음을 소유해야 하는지 두 가지 정도 살펴보고자 합니다. 첫째, 온전하고 순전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. 완전할 수도 없고 우리는 완벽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향한 이 순전한 중심, 그 마음과 믿음은 하나님 앞에 지키려고 애써야 합니다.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. 둘째, 우리는 나의 하나님을 내가 믿고 내가 따라야 합니다. 어쩌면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하나님을 믿고 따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가 죽자 백성들의 우상, 백성들의 하나님을 따라가고 섬겼습니다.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했고요. 요아스가 이렇게까지 망가져가는 것을 보면서 신앙은 철저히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 관계라는 것을 실감합니다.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은혜를 매일매일 되새기지 않으면 우리는 변하기 마련입니다. 오직 믿음으로 이런 찬양의 가사와 같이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라 라는 그런 고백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이 요아스의 마지막은 너무나 비참했습니다. 아람 군대를 통해 하나님의 벌을 받았어요. 그 신하들의 반역하여서 그들의 손에 의해서 침상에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. 나의 신앙을 돌아보고 주변의 환경이나 사람에 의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, 오직 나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